끝까지 자리를 뜨지 않고 남아 계셔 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실 여러분들의 이 정의로운 마음, 이것이 나비 효과가 되어서 우리 양산을 그리고 경남을 전국 방방곡곡까지 퍼지게 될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 평산마을이 예전과 같이 평화롭고 조용한 그런 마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여러분 함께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잘 지켜드리도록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우리 평화상생 시민연대는 지속적으로 이 무도한 행태가 끝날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. 그리고 중간에 시민 서명운동을 어, 받을 것입니다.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조만간 평산마을 주민들을 위로하고 주민, 마을들, 마을 주민들과 함께 연대한다는 뜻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. 여기에 논의 피뽑기라든가 저 잡초 제거 이런 것을 조만간 또 알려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여러분들의 이 그 마음이 이 잘 퍼져서 어 하루 빨리 이 진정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경찰 아저씨 더운데 수고 많으십니다. 하루 빨리 좀 진정시켜 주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